자, 하나님 말씀 같이 이제 들을 텐데요. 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시 한번 시작. 나는 정말 Jesus을 메시아로 믿는가? 예, 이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자, Jesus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이잖아요. 예루살렘 근처에 이제 도착하셨습니다. 21장 1절 읽겠습니다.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Jesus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자, 감람산이 등장합니다. 감람산. 자, 지금 보이는 곳이 이제 감람산인데, 이 감람산은 감람나무, 올리브나무가 많아서 지어진 그런 이제 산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참 아름다운 그런 산이죠. 예쁜 산입니다. 하나님이 예쁘게 감람산을 이제 창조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감람산에 이제 아픔이 시작됩니다. 다윗 왕이 이제 재위를 하는 중에 그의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하죠. 이 압살롬이 반역을 해서 다윗이 피했던 곳이 바로 저기 감람산입니다. 사무엘하 15장 30절 읽겠습니다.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성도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자, 생각해 보세요. 자기가, 오, 천사의 소리가, 자, 자기가 낳은 아들이 자기에게 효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버지를 배신했습니다. 그래서 도망을 가는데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머리를 그가 이제 가리고 맨발로 울면서 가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리고 감람산에 이제 도착을 한 거죠. 자, 그래서 이 감람산은요, 아들에게, 그가 만든 아들에게 배신당한 그런 아픔을 가진 아버지가 간 그런 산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다윗의 아들이 솔로몬이 있는데 그 솔로몬이 감람산에다가 산당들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곳에다가 이제 우상들을 잔뜩 이제 채웁니다. 그래서 별명이 지어졌는데 멸망의 산이라는 별명이 지어졌습니다. 열왕기하 23장 13절 읽겠습니다. 또 예루살렘 앞 멸망의 산 오른쪽에 세운 산당들을 왕이 더럽게 하였으니 이는 옛적에 이스라엘 왕 솔로몬이 시돈 사람의 가증한 아스다롯과 모압 사람의 가증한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가증한 밀곰을 위하여 세웠던 것이며.
멸망의 산이라는 이름이 지어져 버렸어요. 그 아름다운 산이, 감람산이라는 그 예쁜 이름을 가진 산이 멸망의 산이라는 이름이 지어진 이유가 뭐냐면 솔로몬이 그곳에다가 많은 산당들을 만들고 그 주변 국가가 섬겼던 그런 우상들을 가득 가득 채워놨습니다. 그래서 멸망의 산이라고 이제 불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아름다운 산이 우상으로 더럽혀지는 산이 됐습니다. 자, 14절 읽겠습니다. 왕이 또 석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찢고 사람의 해골로 그곳에 채웠더라. 여기 나오는 왕은 누구냐면 요시야 왕입니다. 종교개혁을 했던 요시야 왕인데, 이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하면서 했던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감람산에 있는 이 우상들을 찍어버리는, 깨트려버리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그것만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곳에다 무엇을 했냐면 사람의 해골로 그곳을 채웠어요. 그러니까 산당에다가 그 안에 있는 우상들을 다 버린 다음에 사람의 해골로 채워버려요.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시체, 해골은요, 부정한 것입니다. 만지면 안 되는 것이에요. 더러운 것이에요. 그런데 지금 요시야 왕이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 감람산은요, 우상 숭배로 더러워진 산이 되었다가 나중에는 이제 시체들로 가득한 그런 좀 부정한 산이 되어 버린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후로 감람산이 유대인들에게 좀 멸시를 받고 외면을 당하는 그런 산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 산, 이 멸망받은 산, 멸망의 산, 저주받은 이 산에 누가 등장하시냐면 Jesus이 등장하십니다. 사람들이 피했던 그 산에 Jesus이 가십니다. Jesus이 그것도 자주 가십니다. 기도하러 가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Jesus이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도 가셨던 곳이 바로 이 감람산입니다. 그리고 그 산에서 Jesus이 승천하십니다. 감람산에서 승천하세요. 그리고 Jesus이 다시 오실 텐데 감람산으로 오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산은요, 아들에 의해 배신당했던 그런 슬픔이 있는 산이고, 우상들로 더럽혀진 산이고, 시체들로 더럽혀진 그런 산이었는데, 그곳에 거룩하신 Jesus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 산은 기도의 산이 되었고, 그리고 그 산은 승천의 산이 됐고 다시 재림의 산이 됐다라는 거예요. 아주 특별하고 아주 거룩한 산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감람산을 이번 주에 묵상하는데 우리의 모습이 딱 떠올라요. 바로 우리예요. 우리와 같은 그런 산이란 말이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아름답게, 아담과 하와를 아름답게 창조하셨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인 이 아담이 하나님을 배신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사단의 말을 듣잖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보았던 그 다윗의 마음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렇게 아버지를 반역한 그런 우리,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반역한 이후에 모든 인간들은 죄로 더럽혀지고 오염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참된 신을 믿지 아니하고 다 거짓된 신들을 믿는 그런 우상에 가득한 사람들이 되었다는 거죠. 근데 그런 우리를 누가 찾아오십니까? Jesus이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를 위해 부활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위해 승천하시고, 우리를 위해 다시 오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아름답게 창조한 그런 감람산이었다가 다시 사탄과 여러 가지에 의해서 더럽혀졌다가 이제 다시 Jesus의 이름으로 거룩하게 된, 깨끗하게 된 그런 감람산과 우리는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우리의 모습을 여기서 이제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감람산에 Jesus이 도착하셨어요. 이 감람산에 있는 작은 마을이 있는데 바로 벳바게라는 그런 작은 동네입니다. 이 동네에 도착하신 Jesus이 제자들을 두 명을 맞은편 마을로 보내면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21장 2절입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풀어 내게로 끌어오라. 자, Jesus께서 제자들에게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하신 이유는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Jesus은 다른 동물도 아니고 하필 나귀 새끼였을까요? 그것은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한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4절 읽겠습니다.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자, 여기 나오는 선지자가 바로 스가랴 선지자예요. 스가랴 선지자가 스가랴서 9장 9절에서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자, 메시아에 대해서 지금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을 한 부분입니다. 여기 보니까 메시아에 대한 정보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메시아는 왕으로 오십니다. 왕으로 오신 분이에요. 두 번째, 메시아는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메시아는 구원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메시아는 겸손하신 분입니다. 이 정보를 우리에게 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공의로 구원을 행하시는 왕이라면 당연히 말을 타고 오셔야죠. 그 당시 최고가 말 아닙니까? 네. 말을 타고 오셔야 돼요. 아니면 백마, 그 중에서도 백마를 타고 오셔야 되는데, 하지만 메시아는 겸손하시기 때문에 말이 아니라 무엇을 타신다? 바로 나귀 새끼를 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냥 가난한 사람들이나 일반 사람들이 타던 그런 당나귀, 나귀 새끼를 타고 이제 입성을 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동안 Jesus은요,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계속 숨겼습니다. 고쳐주시고 조용히 해, 말하지 마. 자신의 비밀을 알려주시고 말하지 마. 계속해서 쉿, 쉿, 조용 조용 이렇게 시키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때가 됐어요. 이제 때가 됐어요. 그래서 Jesus이 이제 자신이 당신께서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메시아이심을 이제 드러내고 계시는 거예요. 그것도 유월절에 모인 50만 명이라 되는 수많은 순례객들 앞에서 한 번에 이제 자신이 메시아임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Jesus이 메시아이심을 드러내심을 보고 사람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마태복음 21장 7절부터 7절 읽겠습니다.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Jesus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자, 여기 보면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옵니다. 그러니까 다른 복음서는 그냥 나귀 새끼만 표현을 하고 있는데 마태는 나귀와 나귀 새끼, 나귀 엄마입니다. 나귀 엄마와 나귀 새끼를 같이 끌고 와요. 좀 자세하게 설명했습니다. 왜냐하면 나귀 새끼이기 때문에 엄마가 필요해요. 그래서 엄마는 두고 아이만 끌고 오는 것이 아니라 같이 엄마와 같이 끌고 오셔가지고 Jesus이 타신 것은 나귀 새끼에 이제 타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clears throat> 제자들이 자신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고, 그 다음에 무리의 대다수가 자신의 겉옷을 길에 펴고, 또 어떤 사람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이렇게 펴니다. 자, 이것은 쉽게 생각하시면 레드 카펫을 왕에게 깔아드리는 거예요. 비록 Jesus의 겉모습이 아까 사진에 나온 대로 왕의 모습은 아니지만 그들은 Jesus을 왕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깔아드리고 왕에게 맞는 그들 나름대로 최고로 이렇게 노력을 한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들이 이제 외치기 시작합니다. 9절 읽겠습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자, 여기서 이들이 외치는 내용을 한번 잘 보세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모든 구절 구절이 다 메시아와 관련된 그런 외침입니다. 자, 호산나가 무슨 뜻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소서. 아까 스가랴 선지자가 말씀했던 메시아의 그런 메시아 하는 일 중에 하나가 뭐라 했습니까? 구원이잖아요. 지금 메시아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고, 다윗의 자손이란 호칭은 메시아의 또 다른 호칭이에요. 또 다른 별명이에요. 그리고 찬송하리로다 했는데, 자, 찬송은 누구한테 하는 것입니까? 유대인들이 찬송은 누구한테 했겠습니까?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그들은 Jesus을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찬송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고 있다. 가장 높은 곳에서. 네, 가장 높은 곳 하나님이잖아요. 그곳에 계신, 가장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이런 고백을 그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외침은요, 전부 다 메시아와 관련된 외침을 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봐도 지금 이들은 Jesus을 메시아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누가 봐도. 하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봐도 그들이 Jesus을 메시아라고 외치고 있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엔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의 믿음은 그들의 외침과 달랐습니다. 그들은 Jesus을 향해 메시아라고 외치고 막 그렇게 하고 있지만 진짜 그들은 Jesus을 메시아로 믿지 않았다는 거죠. 그럼 그들은 Jesus을 뭐라고 믿었느냐? 자, 10절 11절 읽겠습니다. Jesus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예루살렘에 웅성웅성 소리를 치고 환호성이 나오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궁금한 거죠. 도대체 저 사람은 누구길래 이런 외침이 있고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그때 무리들이 말합니다. 아, 저분은 메시아야가 아니고 저분은 갈릴리 나사렛에서 온 선지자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요, 입으로는 메시아, 메시아를 하고 있지만 진짜 그들의 생각은 뭐냐면 그냥 선지자일 뿐이에요. 선지자.
여러분, 성경에 보면 뭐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또 구약을 잘 모르기 때문에 메시아가 어떤 분인지 잘 모를 수 있어요. 근데 유대인들은요, 이거를 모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성경이 구약이 되게 두껍지만 그 안에 메시아에 대한 예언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정보가 몇 개 없어요. 그러니까 몇 개가 여러분이 다 아시는 거예요. 뭐냐면은 처녀가 애를 낳을 것이다. 그리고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이다. 다윗의 후손으로 올 것이다. 그리고 오늘 나온 이런 거예요. 나귀를 타고 입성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Jesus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지만 Jesus의 고향이 나사렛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Jesus을 메시아로 믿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알고 있는 정보는 메시아는 어디서 태어나야 돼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야 되거든요. 근데 그 사실을 아는 사람들이 없어요. 왜냐하면 호적하는 것 때문에 Jesus이 갈릴리 나사렛에서 살다가 밑에 와서 나시고 다시 올라가셨기 때문에 이것을 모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메시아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여러 가지 정보, 몇 가지 안 되는 정보를 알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메시아는 나귀를 타고 입성하는 거예요. 나귀 새끼를. 그러면 그것을 봤으면 아, 저것은 스가랴 9장 9절에 나온 말씀이야. 그들은 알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봤어요. 그리고 그들의 입으로 막 외쳤어요. 그렇게. 그런데 그들의 외침과 그들의 믿음은 정반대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외침은요, 신앙 고백에서 나온 외침이 아니에요. 무리들의 외침이에요. 무리들. 자, 여러분, Jesus이 딱 입성하실 때 생각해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Jesus이 딱 입성하셨을 때 무리들이 동시에 약속한 것처럼 아까 이 멘트를 했겠습니까? 어떻게 수많은 무리들이 이런 말을 하기 시작했을 것 같아요? 예? 누가 처음에 몇 명이 하는 거죠. 몇 명이. 그죠? 그러다가 점점 그것이 사람들이 모여들면서 같이 외치기 시작하는 거지, 어떻게 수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마음을 모아가지고 미리 약속한 것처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하신 사람들은 진짜로 Jesus을 구주로 믿었던 사람들이에요. 예. 제자들이 그랬겠죠. 제자들이. 그리고 주변을 따르던 수많은 여인들이 있었습니다. Jesus의 사역을 도왔던 분들. 그런 분들은 진짜였겠죠. 근데 점점 들어가면서 사람들이 몰리면서 외침을 따라하기 시작합니다. 나중에 뭐 아이들도 막 따라한다고 나와요. 그렇게 따라하다 보니까 Jesus을 메시아로 믿지 않았던 사람들조차도 같이 그 분위기에 휩쓸려 가지고 이런 외침들을 하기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예수는 선지자일 뿐입니다.
자, 그래서요, 우리가 Jesus을 그렇게 입으로 고백한다고 해가지고 진짜 그 사람이 Jesus을 그렇게 믿느냐라고 확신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누구만 아시냐면 예수 하나님만 아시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여러분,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는 다 Jesus을 구주로 고백합니다. 아멘. 그렇죠? 예, Jesus이 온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라고 믿으시죠? 그렇게 고백하시죠? 우리 그렇게 찬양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 고백이 진짜 여러분 마음에서 나온 고백입니까? 진짜 그렇습니까? 아니면 분위기에 휩싸여서 하고 있습니까? 군중 심리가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예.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도 다수가 그렇게 생각하면 그게 맞는 거 하고 그렇게 동참하기도 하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할 때는요, 절대 군중 심리에 의해서 하면 안 돼요. 진짜 여러분의 믿음으로 찬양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예배하신 여러분 되실 주님 축복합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평소에 혼자 있을 때, 여러분 혼자 있을 때 군중과 같이 있지 아니하고 마디원들과 같이 있지 아니하고 우리 성도들과 같이 있지 않고 나 혼자 있을 때, 여러분 혼자 있을 때 기도하십니까? 혼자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 사모하는 마음으로 읽고 계십니까? 혼자 있을 때 찬양하십니까? 그렇다면 그렇게 Jesus이 말씀하신 골방에서 하나님과 Jesus에 대한 시간을 가지면서 그런 고백을 하고 기도하고 그런 사람들은요, 절대 군중심리에 휩싸여서 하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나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해. 같이 있어야, 교회를 가야 그나마 내가 찬양하고 교회를 가야 그나마 기도하고, 이런 분들은요, 자기 자신을 돌아보셔야 돼요. 나의 고백이 진짜 고백인가? 아니면 그냥 사람들과 함께 해서 하는 찬양이고 하는 고백인가? 내가 혼자 찬양할 때는 눈물도 하나도 나오지 않지만 같이 찬양할 때 막 눈물이 나와요? 여러분, 같이 찬양할 때 눈물 나오는 거 여러분 그 100% 신뢰하지 마세요. 분위기에 휩싸여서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요. 정말 분위기에 휩싸여서. 진짜 고백은 혼자 있을 때 고백하는 거예요. 진짜 있을 때, 혼자 있을 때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런 우리가 된다면 여러분의 모습은 진짜 하나님이 보시고, 아, 너는 정말 나를 사랑하는구나. 너는 사람이 없을 때도 나를 집중하는구나. 사람들이 없을 때도 나를 예배하는구나. 진짜 예배자로 우리를 바라보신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예배할 때도 정말 열심히 해야 되지만 혼자 계실 때, 회사에서, 집에서, 가정에서, 차 안에서 여러분 계실 때 찬양을 부르고 찬양을 듣고 말씀을 듣고 읽으면서 그 시간을 정말 사모하고 기뻐하고 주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사랑하는 여러분이 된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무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Jesus의 제자로서 하나님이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무리로 남지 마시고 무리로 남지 마시고 제자가 되십시오. 지금 이 무리들이 지금은 찬송하리로다 다윗의 자손이여 막 이러고 있지만 잠시 후에 어떤 사람으로 바뀌냐면 예수를 못 박아라 못 박아라로 바뀌는 거예요. 지금 교회를 싫어하고 욕하는 사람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신 분들이 있어요. 교회 다니면서 은혜를 받았어요. 그 사람들이 눈물도 흘리고 뭐 청년부 회장도 하고 뭐 교사도 하고 다 했어요. 근데 지금은 안 해요. 여러 가지 이유로 교회를 떠나죠. 오히려 그 사람들은 지금 뭐라 그러냐, 기독교를 핍박합니다. 욕합니다. 내가 다녀봤다 이거죠. 그 사람들은 왜 그래요? 군중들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들이 교회를 다니면서 했던 고백들 하나님이 인정하시겠습니까? 안 하죠. 그들의 고백은 진짜 신앙 고백이 아니었다라는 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뿐만 아니라 시간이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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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시기 전까지, 돌아가실 때 눈 감으실 때 그때도 내 평생 소원은 늘 찬양하면서 주께로 가기를 원합니다. 이런 찬양을 부르시면서 하나님 나라 가시길 주님 축복합니다. 죽기 전에 아유 내가 잘못 믿었구나, 헛된 거야, 너희들 다시는 교회 가지 마라, 이런 말 하지 마시고 정말 믿음으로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무리가 아니고 군중이 아닌 하나님 한 분이 찾으시는 그런 예배자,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런 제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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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마음 다하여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만,
오직 주님 한 분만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간절히 더 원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마음을 다해 찬양합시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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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우리 두 손 들고 찬양합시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두 눈을 감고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주를
내 속에 갈망이, 갈망이 주님께로, 주님께 날 이끌어 주소서.
속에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알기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찬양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고백이 군중의 고백이 아니라 나의 신앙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혼자 있을 때도 주님을 찾으며 주님 앞에 예배하는 주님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아멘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